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분 제작랜박 구성영상을 들고 와봤어요. 그러면은 가격대가 낮은 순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첫 번째 제작랜박이고 채빈님 제작랜박 구성영상입니다. 8,000원어치 맡겨주셔서 3배에서 24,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없으셔가지고 그냥 제가 마음대로 해봤어요. 그러면 한 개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번씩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순영 미니 슬로건, 호랑이, 옐로우 데이지, 원우레터, 핑클 승관, 더웨이 엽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민구리 연결 동성 한 세트, 몽실은 주사벨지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산업뿐인 나이별 13멤버 시리즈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뒷면은 이름 빼고 똑같아가지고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양이원우 미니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 쿠폰이 한 장이 들어가요. 그리고 덤을 뽑아볼까요? 덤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뭐가 나올까요? 네, 이렇게 파분 램봉이 나왔고요. 파분 램봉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구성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뿌빠쭈님 제작랜박이랑 개별 구매 구성 영상이고 15,000원어치 제작랜박 맡겨주셔가지고 3배에서 45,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없으셔가지고 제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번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몽실은 소봉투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방글 지제 공동출처 청춘기억이 한 세트씩 들어가요. 베이비 순영 미니 슬로건, 호랑이, 옐로우 데이지, 원우레터, 핑클 승관, 더웨이 원우까지 들어갑니다. 승철 베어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요. 떡메모지는 권당 2,000원입니다. 민구리 연결 동성 한 세트, 이거 몽실은 주사비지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양이 원우 미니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 이거 애기준 도무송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방글 지대 공동출처 와인준, 헤이버디 슈니, 방글 지대 공동출처 숲의 요정, 이거는 몽글몽글 구름동안 시리즈랑 우리 여름, 샤이닝 뉴, 피치 순영 하고 원겸 두껍까지 들어갑니다. 인어 시리즈, 소년시대 시리즈, 하나뿐인 나의 별 시리즈가 들어가요. 뒷면은 이름 빼고 똑같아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그리고 개별 구매로 구매해주신 큐트 민규랑 더웨이 민규 엽서 한 세트씩 들어가요. 그리고 쿠폰 한 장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덤을 뽑아볼게요. 뭐가 나올까요? 오, 어떤 게 나올까요? 네, 이렇게 먹거리가 나왔어요. 이렇게 추가적으로 먹거리까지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구성 영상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로 헬로님 제작랜박 구성 영상이고 4만원어치 맡겨주셔서 3배에서 12만원어치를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최소 중복 한 세트에서 최대 중복은 N세트로 구성해달라 하셔서 그렇게 맞춰드렸고요. 박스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두 박스로 나눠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 이 박스부터 보여드리고 두 번째로 이 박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줘갖고 한두 번씩 보여드릴게요. 몽실은 소봉투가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 뒷마이 승철, 뒷마이 도겸, 그리고 청춘기억, 방글 지세 공동출처고 2세트씩 들어가요. 준이 네컷 2세트, 민규 네컷 2세트가 들어갑니다. 네이비 순영 2세트, 호랑이 2세트, 옐로우 데이지 2세트, 핑클 승관 2세트, 원우 레터 2세트, 더웨이 엽서가 2세트씩 들어갑니다. 와디스러브 떡메모지가 2권씩 들어가요. 떡메모지 권당 2,000원이에요. 승철 베어 떡메모지도 2권, 이 몽글하니 떡메모지도 2권 들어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권당 2,000원입니다. 잉구리 영글 놈송 2세트, 이거 몽실은 주소라 배지 2세트가 들어갑니다. 귀엽준 판스티커 한 세트, 몽글하니 아닌데 버블하니 판스티커 한 세트 들어갑니다. 애기준 놈송 2세트씩 들어가요. 양이원우 포토카드가 2세트씩 들어갑니다. 뒷면 공동이에요. 다음 박스 보여드릴게요. 이 박스 비워주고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워주고 갖고 한두 번씩 보여드릴게요. 하나뿐인 나의 별 시리즈가 2세트씩 들어가요. 뒷면은 비슷해서 넘길게요. 에이틴 포토카드도 2세트씩 들어갑니다. 에이틴 포토카드가 재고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이제. <laughs> 위너 시리즈 2세트씩 들어갑니다. 소녀시대 시리즈도 2세트씩 들어가요. 원겸 투컷도 2세트, 우리의 여름 2세트, 샤이닝 유 2세트, 피치순영 2세트가 들어갑니다. 몽글몽글 구름정원 한 세트씩 들어가요. 찰칵 시리즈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도트 시리즈도 한 세트씩 들어가요. 몽글하니 한 세트, 달의 왕자 한 세트, 방글지세 공동출처 와인준 한 세트, 방글지세 공동출처 숲의 요정 한 세트, 헤이버디 준 한 세트, 멜팅포인트 민규 한 세트, 공룡 포토카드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구성은 다 끝났고 쿠폰이 4장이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룰렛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분도 먹거리가 걸렸네요. 먹거리 추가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4분 구성 영상이었고 제작랜박이랑 개별 판매 받고 있으니까 연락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녕.